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도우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연약하고 피곤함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약속된 시간 주님 존전에 나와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드리는 예배가 의미 없는 예배가 아니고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이 있는 예배가 되기를 원하오니 이 시간 이곳에 임재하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열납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손을 얹으시고 안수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지고 또한 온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완전케 하여 주시고 강하게 하여 주시고 견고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능하게 하심으로 인하여 우리가 이 악한 세상 가운데서도 우리의 연약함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강하심과 전능하심과 능하심을 의지하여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도 날로 날로 새로워지고 견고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온전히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이제 유월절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때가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한 일주일 전쯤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주일밖에 이제 시간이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생명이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다면 우리는 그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까요? 만약에 우리에게 시간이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다면 그러면 그 시간은 오로지 자기만을 위해서 사용하기가 쉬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생명이 일주일밖에 남지 않았는데 그 생명을 제자들을 위해서 그 시간을 사용하십니다. 생명이 얼마 남지 않은 사람들은 그야말로 자기만을 생각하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다른 사람들을 돌아볼 여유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일주일밖에 남지 않은 예수님의 그 시간을 제자들을 위해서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고 이제 예수님께서는 곧 십자가를 지셔야 합니다.
십자가 일주일 뒤면 처형 중에서도 가장 잔혹한 십자가 형벌을 받고 죽으셔야 하는데 그 사실을 예수님께서는 이미 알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십자가를 져야 한다면 그러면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얼마나 공포스럽겠습니까? 죽는 것은 두렵지 않다 할지라도 십자가에 달려서 어떤 사람은 일주일, 어떤 사람은 하루 종일, 어떤 사람은 2, 3일 정도 이렇게 십자가에 매달려서 서서히 죽어가는 것이 십자가의 형벌입니다. 단번에 죽는 것이 아니라 아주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면서 죽어가야 하는 그 십자가 형벌은 보는 사람들에게도 아주 끔찍한 그런 모습이 되는 것이죠. 십자가를 지기 전에는 채찍을 맞는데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도록 그렇게 채찍에 맞게 됩니다. 그렇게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도록 채찍을 맞은 상태에서 십자가에 매달리게 되면, 그리고 또한 못 박히게 되면 손과 발에 박힌 그 못의 상처와 채찍에 맞은 그 상처에서 이제 피가 서서히 뚝뚝 떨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피가 이렇게 떨어지면서 극심한 빈혈 현상, 두통 현상이 이제 오게 되죠. 그런 극심한 두통과 극심한 그런 통증들, 그리고 서서히 죽어가는 그 두려움들, 그런 것들이 이제 죽어가는 십자가 형벌의 죄수들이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잔혹한 십자가 형벌이기 때문에 로마 시민권자에게는 반역죄가 아니면 십자가 형벌을 허락하지 않을 정도로 십자가 형벌은 가장 잔혹한 형벌인데, 그 형벌을 이제 당하시기 일주일 남았다라고 하면 마음에 많은 두려움과 갈등이 있었을 것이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의 기도가 필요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남아있는 얼마 안 되는 시간을 지금 제자들을 사랑하시는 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면 우리의 시간을 우리는 어떻게 사용해야 할까요? 우리의 시간을 후회할 것이 없는 가치 있는 시간으로 사용하기 위하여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저녁 먹는 중 예수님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그리고 이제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시작하십니다. 발을 씻기는 것.
그때 스승과 제자와의 관계에 있어서는 등록금을 내는 관계는 아닙니다. 지금은 학생들이 등록금을 내고 학교를 다니고, 그리고 이제 청소도, 이제 교실의 청소도 옛날에는 학생들이 했었는데, 제가 다닐 때만 해도 학생들이 이제 분단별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청소를 했었는데, 그런데 지금은 청소부를 이렇게 고용해서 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청소도 이제 그 업체에게 이렇게 또는 사람을 고용해서 하는데, 그런데 제자들이 이제 스승의 집에 대해서는 농사도 지어주고 청소도 해주고 관리도 해주고 그렇게 하면서 등록금을 대신 했었습니다. 대신에 단 한 가지 하지 않는 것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스승의 발을 씻기는 일만큼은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스승의 발을 씻긴다는 것은, 발을 씻기는 일은 누가 하느냐 하면 노예가 하는 일입니다. 종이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비록 종과 같이 비슷한 일들을 다 할 수 있지만 단 한 가지 하지 않는 것, 종만이 하는 것, 발 씻기는 것만큼은 스승에게 하지 않던 일인 것이죠. 그런데 그 일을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의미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 나라의 질서는 높은 자가 낮아지고 낮은 자가 높아지는 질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에 군림하러 오신 것이 아닙니다. 물론 군림하셔야 할 유일한 분이 계시다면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고 만왕의 왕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군림을 하고 높임을 받고 경배를 받으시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스스로께서는 그렇게 높임을 받고 경배를 받고 대우를 받는 것이 아니라 섬기기 위하여 오셨습니다. 그래서 종의 지위에까지 낮아지시는 것이죠. 그런데 그 낮아지셔서 누구를 섬기느냐 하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섬기십니다. 원래 제자가 스승을 섬겨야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제자들을 섬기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다른 사회의 어떤 모임에서는 지도자가 군림을 하고 그리고 섬김을 받습니다. 정치가들도 보면 선거 전에는 이렇게 뭐 온갖 그 겸손한 말들을 다 하고 다니고 하지만 선거가 딱 끝나고 이제 국회의원이 되고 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국민 위에 군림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봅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스승으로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고 제자들의 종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여러 가지 명분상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스승이 그렇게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는 종노릇하면 스승의 권위가 어떻게 되겠나? 만약에 스승의 권위가 무너지면 어떻게 가르치겠나? 그러면서 여러 가지 그런 핑곗거리들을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겸손해질 수 있고 얼마든지 섬길 수 있지만 스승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잘 가르치기 위해서는 너무 낮아지는 것은, 스승의 권위를 너무 내려놓는 것은 그것은 합당하지 않다라고 얼마든지 변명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런 변명하지 않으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고 계시는 것이죠. 아주 존경할 만한 이런 목사님들이 많이 계시는데 유기성 목사님을 제가 만나 뵌 적이 있습니다. 보통 큰 교회 목사님들은 좀 거만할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그런데 유기성 목사님을 만나보았을 때에 그 목사님 얼마나 겸손하신지, 작은 교회 목사라고 해서 또한 나이가 어린 목사라고 해서 절대로 무시하는 법이 없습니다. 그 연세가 드셔도 아주 어린아이와 같이 앳된 그 동안의 얼굴을 가지고 아주 겸손하게 모든 분들에게 대하여 이렇게 인사하고 낮아지는 모습을 그렇게 보여주셔서 그 모습을 통해서 본인이 이렇게 여러 가지 교회와 그런 여러 가지 행사를 섬기는 그런 가운데 있으면서 그 본인의 기여하는 것을 내세우거나 과시하는 것이 아니라 목회자들을 섬기는 일에 있어서 겸손한 모습으로, 종의 모습으로 그렇게 하시는 모습을 보고 지금은 은퇴하셨지만 너무나 존경스러운 마음을 저는 스스로 품었었습니다. 교회도 그래서 그런 질서가 지배하는 곳이어야 합니다. 목회자라고 해서 군림하거나 장로라고 해서 군림하거나 교회가 세워지는데 어떤 공을 세웠다고 해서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이 뜻에 따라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사셨는지를 보고 그 삶을 따라서 낮아지고 겸손해지는 그런 겸손의 지도력, 그것이 교회의 지도력입니다. 교회는 아무런 강제력이 없습니다. 예배 나오지 않는다고 해서 교회가 그 사람에게 과태료를 물리거나 벌금을 물리거나 감옥에 보내거나 이러할 힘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아무런 그런 물리력인 힘이 없는 가운데서도 교회가 유지되는 유일한 방법은 높은 자가 낮아지고 낮은 자가 낮은 자를 섬기는 높은 자가 낮은 자를 섬기는 그런 질서로 말미암아 교회는 유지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섬김을 받은 자가 또 다른 더 낮은 자들을 찾아서 섬기는 이런 일들이 이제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세워지는 질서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그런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람들은 어떤 권력을 갖게 되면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제자들도 높아지기를 원했습니다. 대우받기를 원했고 지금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기 때문에 이제 때가 되면 예수님이 왕이 되셔서 이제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 그 땅을 주고 또한 권력을 주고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이제 군림할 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제 십자가를 지고 못 박혀 죽으실 때가 일주일밖에 안 남았는데 제자들에게 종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는 본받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런 우리의 얼마나 남았을지 도무지 알 수 없는 우리의 시간들을 예수님께서 섬기는 일에 사용하셨던 것과 같이 우리도 또한 섬기는 데 우리의 시간들을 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섬기는 모습을 통해서 본받아서 우리가 또한 다른 사람들을 섬김으로 교회를 힘있게 세워 나가시는 것이죠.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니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내 발을 씻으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시리다. 어떻게 스승에게 자기 발을 씻어달라고 발을 허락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거는 제자로서는 도무지 할 수 없는 일이죠. 스승님이 발을 씻겠다니요. 그건 종이 하는 일이지 스승이 할 일이 절대로 아니지 않습니까? 감히 스승의 그림자도 밟지 못하던 그런 시대에 지금은 스승의 권위가 많이 떨어져서 스승을 아주 우습게 여기는 그런 사람들도 참 많이 있지만, 그러나 이 스승의 관계, 스승과 제자의 관계는 그야말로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수직적인 너무나 명백한 신분의 그런 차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 스승이신 너무나 지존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다는 것은, 그것은 제자들로서는 용납 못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데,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고 계시고 베드로는 거기에 대해서 절대로 제 발을 씻을 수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사양을 합니다. 너무나 당연한 반응이죠. 먼저 앞에 발을 씻었던 제자들, 발을 허락했던 그 제자들이 오히려 이상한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셨는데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섬김을 받아본 자라야 또한 잘 섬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섬김의 본을 우리는 볼 줄 알아야 합니다. 섬김을 받을 때에 저 섬김을 받으면서 우리는 군림하려는 것이 아니라 만족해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내가 섬겨야 할지를 배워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섬기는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보여주신 대로 우리는 또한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신 것과 같이 우리도 또한 낮은 자들을 섬기는 교회, 처음 온 새 가족을 섬기고 그리고 또한 연약한 자들을 섬기는 이런 일에 교회와 성도들이 힘쓸 때에 교회는 힘있게 일어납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힘 있는 사람이 교회에 들어와야 하고 똑똑한 사람, 옷 잘 입는 사람, 부유한 사람이 교회에 들어오면 큰 힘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런 방법으로 교회가 일어나는 경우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교회들은 연약한 자들, 보잘것없는 자들이 교회를 먼저 채우게 될 때에 비로소 교회가 부흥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교회는 어린아이부터 전도해서 어린아이가 주일학교가 부흥하면서 부흥한 교회가 있고, 어떤 교회는 그야말로 이 빈민 선교를 통해서 부흥한 교회가 있고, 이렇게 낮은 자들을 섬기면서 교회들이 부흥하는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낮은 자리에서 더 낮은 자들을 섬기는 그런 모습으로 교회는 성장하도록 하나님께서는 계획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 우리의 계산으로는 맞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연약한 자들은 교회에 오면 교회가 힘도 없는데 그들을 돌봐야 하고 그들에게 비용을 지불해야 하고, 그렇지 않아도 힘도 없는데 부담을 짊어져야 하기 때문에 참 어려운 이야기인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교회 부흥의 질서는, 교회 부흥의 방법은 그런 연약한 자들을 용납하고 섬기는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교회가 세워지게 하시고 유지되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렵고 힘이 없을지라도 섬기는 일에 더욱더 힘을 내어야 할 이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섬김을 받는 모습을, 제자들의 섬기는 모습을 보여주시고, 제자들은 섬김을 받으면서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를 배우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그런 방법을 배웠던 것과 같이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도 섬기는 본을 배우고 그리고 또한 섬기기를 결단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섬겨야 할 것인지, 하나님께서 붙여주시는 연약한 자들을 어떻게 돌봐야 할 것인지를 우리가 오늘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가 교회를 힘있게 세워나가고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겸손하고 낮은 종으로서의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연약한 우리, 보잘것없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지극히 높으신 하늘 보좌에 계셔야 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낮은 자리에 내려오시고 오히려 종보다도 못한 연약한 저희들을 섬겨주시고 그들의 종이 되어주신, 또한 우리의 종이 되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와 찬양과 경배와 영광을 돌려드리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생각하는 계산 방법으로는 그런 연약한 자들 섬김을 받아야 할 자들이 부담이 되고 짐이 될 수 있겠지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우리가 그들을 더 낮은 자리에서 힘껏 섬기게 하여 주시고 돌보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를 우리가 힘있게 세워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연약한 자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가난한 자, 고아와 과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온 세상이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상에 의지할 곳이 없는 자들이 교회로 나아오는 그런 역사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